부탁드립니다. 네, 아유 멀리서 오셨어요. 자, 마지막 아주 그냥 엄청 힘들고 했어요. 지금까지 기다리시고 또 저희 좀 뭐랄까 이 홍성에 우리 공감예술단 홍성 지역의 봉사활동은 뭐 물론이고 진두지휘하시는 우리 공감예술단 홍성본부 우리 정하니 본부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끝으로 어서 나오세요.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나와서 춤추세요.
멋지게 신나게 핫하게 신나게 우리 모두 진하게 웃어봐. 이 풍진 세상에 해뜰 날 있겠지. 빙글빙글 물방아 인생. 하루를 살아도 천년을 살아도 갈 때는 빈손인 것을. 멋지게 신나게 핫하게 신나게 화끈하게 진하게 웃어봐. 엉덩이 흔들면 신나게 신나게 화끈하게 진하게 놀아봐.
네, 진하게 놉시다. 진하게. 자, 나오세요. 선물 나갑니다. 선물. 마지막 선물.
멋지게 신나게 핫하게 신나게 우리 모두 진하게 웃어봐. 이 풍진 세상에 해뜰 날 있겠지. 빙글빙글 물방아 인생. 하루를 살아도 천년을 살아도 갈 때는 빈손인 것을. 멋지게 신나게 핫하게 신나게 화끈하게 진하게 웃어봐.
엉덩이 흔들며 신나게 신나게 화끈하게 진하게 놀아봐. 엉덩이 흔들며 신나게 신나게 화끈하게 진하게 놀아봐. 화끈하게 진하게 놀아봐. 진하게 놀아봐, 진하게. 감사합니다. 예, 다음 곡은요. 노래교실에서 요즘에 많은 유행을 신곡으로 받고 있습니다. 풍금씨의 브라보 아줌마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곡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헤이! 헤이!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못들 하느냐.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 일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짠짜라짠짠짠 짠짜라짠짠짠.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브라보 아줌마.
잘한다. 잘 돌아가네.
경자 영자 미자 춘자야 집안에서 못들 하느냐. 순자 복자 희자 명자야 모닝커피 한 잔 마시자. 집에서 하루 종일 꾸준 일하고 시부모 신경 쓰고 남편도 신경 쓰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인생이 뭐 있나 즐기며 살아야지. 화를 내고 짜증내면 나만 손해. 짠짜라짠짠짠 짠짜라짠짠짠. 힘든 세상 괴로운 세상 답답하게 살지만 말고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브라보 아줌마. 노래 부르고 춤도 춰보자. 브라보 아줌마. 헤이!
네, 한 시간 넘게 우리 달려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으셨나요? 네, 어느덧 우리가 빠빠빠 빠빠빠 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상으로 공감예술단 공연을 마치겠습니다. 각 부스에 가셔서 즐겁고 행복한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아, 다 끝나셨나요? 아, 벌써 끝나셨네. 아, 3시 30분까지 한다 그랬는데. 자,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즐거우셨죠? 예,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해준 우리 공감예술단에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이쪽으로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024년 홍성군 지역사회보장협의체 복지박람회였습니다. 마지막 우리 정윤 공동위원장님의 마무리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그냥 예. 마무리 인사말 듣고 부스 철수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아유, 이제 공연 끝나니까 다 가셔서 안 계시네요. 오늘 행복하고 즐거우셨나요? 예, 고맙습니다. 내년에 보다 알차고 보다 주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민복지 박람회를 다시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스 철수한 데도 있고 아직 남은 데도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즐길 수 있는 거 즐기시고 행복한 그런 하루 그리고 올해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요. 내년도에 보다 더 알찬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한 우리